안녕하세요. 체꼬미TV입니다. 오늘 체리앵두의 앵두님을 모셔왔는데요. 오늘은 말랑이거래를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말랑이거래 시작하시죠. 저는 이거.
아, 체리앵두님이 요즘 아니, 요즘이 아닌 옛날에 채널 이름 엄청 많이 바꾸셨거든요.
왜냐면은 구독자, 우리 가족 중에서 구독자가 많이 늘려고 했는데 갑자기 아니 안 보여가지고 다시 바꿨다 바꿨다 해가지고 그런 거예요?
아.
뭐야 이거 쓰잘데기 없는데.
<laughs> 뭐죠?
<laughs> 나도 그거 많아. 근데 이거는 진짜 남매예요, 우리는.
맞아요. 우린 남매예요. 뭐 하세요?
아,
뭐 하세요? <laughs>
<laughs>
아니, 앵두님이 저의 가슴을 팝잇으로 맞추셨어요. 이게 말이 됩니까?
내가 이거 갖고 있다가 하은이 줘야지.
또, 또, 또.
왜요?
아, 진짜.
사촌 언니인가요?
사촌 언니잖아요.
팝잇이 됩니다, 이거.
빨리 합시다. 빨리, 빨리. 아이, 아!
아!
내가 만든 거 꼭 해서 보세요. 내가 만든 거.
<laughs> 아우, 아파. 피날 정도로 아파.
아, 아니야.
진짜 아파.
아.
현실 남매입니다.
<laughs> 우리 현실 남매는 어쩔 수 없어요.
<laughs>
아, 빨리 하세요.
아니 근데 유나 안 돼.
여러분들의 마음은 소중하니 편집자님 편집해주세요. 아니, 잠깐만. 여러분의 시간은 소중하니까 편집자님이 알아서 편집해주실 겁니다.
편집자가 누구였지?
나.
<laughs>
<laughs>
나야, 나. 나도 편집할 수 있어.
편집자.
아주 어려운 걸로 해.
좀 어려운 걸로 해?
응. 아이! 어디서 수작질해.
어디 주주작?
<laughs> 내가 싫어하는 것만 나왔네.
어디서 주작?
야야야야. 그건 싫어. 싫다니까. 아! 야! 응?
카메라 흔들렸어.
하하하하. 여기까지 말랑이거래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clears throat> 너무 짧았네요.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꼭 눌러주세요.
댓글도요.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